네, 안녕하세요. 리스이스 눈꽃프린스입니다. 네, 눈소사님이시고요. 오늘 저희가 할 컨셉은 공중대 지상입니다. 그래서 덱을 짜놨고요. 서로 번갈아가면서 한 번씩 할 거고요. 제가 지금 공중이고 눈소사님이 지상입니다. 그럼 바로 하도록 하죠. 제가 공중에, 이게 공중 공격을 하는 게 아니고 공중에 떠있는 애들로만 구성됐습니다.
님이 좋아하는 거.
기사, I love 기사. 아, 이거 메가미니언 막았어야 하는데 저거. 괜히 뺐네. 얼버.
아까 스타일.
한 대 맞겠다 이거. <laughs> 플라잉 머신한테 이거.
이꾸요이.
오, 깜짝아.
아, 근데 한 대 맞았어.
저 푸세가 좀 애매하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끼면도 있어요. 뭐 원하세요?
아무거나 와도 어차피 쳐맞을 것 같은 느낌이.
그럼 좀 기다렸다 가줄게요.
감사합니다.
이제 들어가요?
아니. <laughs> 들어오지 마세요 그냥.
이제 갑니다.
아니야. 마법사도 근데 물량을 하기 좀 너무 싫어서. 막아야 되나? 딸피인데? 아니, 그냥 딸피는 아니구나. 아무튼. 두 대나 맞았네?
됐어요. 네.
어이.
갑니다, 이제.
강력한 게 온다. 하, 이게 지상이면은 삼총사나, 아, 왜 엘바? <laughs> 야, 엘바면은 좀 망했는데, 이러면. 진짜. 와, 도끼맨. <laughs> 망했죠, 그냥. 여러분, 그냥 지금 제 패를 보시는 분들 압니다. 망했어요.
근데 별로 안 맞는데?
그냥 많이 만든 거죠. 지금 서로.
지금 제가 지고 있어요.
아, 지고 있네. <laughs> 그러네.
싫어요? 그냥 들어가지 말라 할 때 그냥 들어가 버릴 거야.
오케이. 1번 왔었다.
아프세요?
오이, 아프세, 깜놀. 아, 두 대 맞았어. 아, 아파라.
근데 이기고 있음.
그러네.
오.
벌룬이 이건 좀 세서.
배드 어그로.
안 돼, 배드야, 어디가? <laughs> 어디야, 어디가, 배드야?
법사로.
아니, 너무 느려, 얘. 아, 데스데미지 박혔는데, 데스데미지 안 박히겠네. 박혔네. 아, 이거 근데, 솔직히 이게 사기다, 근데. 아, 이거.
도끼면 좋네.
도끼맨이 사기다, 근데, 보니까.
1번.
인정.
<laughs> 1번 각이었어, 누가 봐도.
<laughs>
야, 아프세, 아프죠? <laughs> 말이 웃긴데? 아프세, 아프죠?
배달통?
아, 야, 이거 마법사에 다 막힌다, 근데, 솔직히. 그게 문제다. 마법사한테 그냥 너무 약한데? 어디? 엘바한테도 약하고. 아, 그냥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laughs> 들어와 버리는 센스.
에센스?
졌죠, 그냥. 아, 이제 엘바가 사기다. 근데 보니까.
그럼 바꿔서 해보죠.
아니, 근데 저거에 라바가 있어서. <laughs> 라바가 변수가 됐어.
아, 근데 도끼맨 때문에 다 막혀요. 마법사.
아니, 근데 라바를 들어오면 답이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대가 안 짜서 바로 짜도록 하겠습니다. 지상이니까 일단 얘도 좀 쓸만하고, 얘도 훼손하는 쪽으로 놓을게요. 지상이면 얘도 놓고. 그리고 아까 사기였던 거 도끼맨.
엘바? 아.
진짜 개사기였어요, 도끼맨. 너무 너무 너무.
도끼맨 좋지.
여러분 이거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블린통 넣고 싶다.
넣을 수 없어.
슬프다.
그거는 공중도 아니고 땅도 아니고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지?
이거 넣어야 되나? 아, 엘바를 넣을까? 여러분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하나만 바꾸면. 아,
너무 무거워. 이게 세 개가 너무 무거운데 그래도 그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바는 넣어야 돼. 그래도 너무 세.
넣을 게 뭐 있지?
그래서 좀 바꿀까? 아, 이거를 넣어야 되나? 아이,
아, 전 됐습니다.
아, 이거 넣도록 하겠습니다. 3.6입니다. 저 보세요.
4.
딱 4예요? 무거운데?
<clears throat> 아,
못 사면. 아, 전 3.6인데
도끼맨이랑 마법사랑 엘바 같은 거는 필요 안 돼, 거의.
마법사 안 넣었어요. 마법사 안 넣었어. 마법사 안 넣었어. 아, 마법사 안 넣었네. 잠깐만. 마법사 사기야.
마법사 좋아요.
마법사 사기. 오, 깜짝아. 이거 갑자기 들었어.
도끼맨?
아, 진짜 예상을 자꾸.
아, 오케이. 때려, 때려.
아, 때렸다.
아, 이런 게 문제야, 지금.
그러니까 공중은 진짜 이게 답이 없어요. 엘바가 들어가면. 아, 도키맨 더 사기다, 근데 진짜.
근데 별로 안 맞았어. 괜찮아.
별로 안 맞았네. 진짜 엘바 들어간 거 치고 별로 안 맞았네. 아, 좀 맞아줄까? 아, 맞아주자.
은근 아플 텐데, 이거?
아, 아파요. 아픈 거 아는데, 막, 낭비여서 지금 이거 막으면.
근데 님이 이기고 있어.
일단 이거 넣었고요.
고블린?
설마 호그라이더니?
아, 호그라이더! 뭐야, 아, 벌룬. 참. 벌룬도 아픈데.
벌룬 막을 거 많잖아요, 근데 좀.
제가 공중을 별로 안 넣었어요, 생각해보니까. 와, 꽂혔네?
오, 오케이! 한 대 꽂혀.
꽂히면 망하는데, 나 이거? 와, 이러면 안 되는데.
엘바 들어오는 거 각이나? 아.
제가 이게 있어요. <laughs> 제가 이걸 넣었거든요. 아, 인드! 아, 나, 진짜 인드.
생각 못한 거 같은데?
인드가 답이 없네. 고블린 나이스. <laughs> 박치.
끼맨.
지.
끼맨이 사기야, 이거.
도끼민이 확실히.
킨 좋네. 해골통으로 어그로?
아.
이거는 깨진 거라 생각해. 그냥 반대쪽 들어가시.
오이씨. 와, 망했다! 저 망했어요. 저 망할 거 없어요, 진짜.
도끼맨.
도끼맨도 엘릭서가 없어서. 와, 이거 잘 들어가셨네.
이제 될 것 같은데?
네, 이제 됐어. 와, 이거 잘 들어가셨네. 이거 두 번 꽂혔어, 이거.
나이스.
아니네.
아!
<laughs> 아니네.
아! 실화냐?
아니네. 데스 데미지.
아.
아, 데스 데미지 아프다.
메가나이트 들어올 줄 알고 일부러 여기다가 놨는데 왜 글로 들어오냐? 망할.
<laughs>
갑자기 플라잉 모신카 버리기. 꽂혀, 꽂혀.
어, 뭐야, 언제 왔어?
잘했어.
와, 뭐 났다, 이거. 아, 근데 버려, 이거 어차피. 와, 아픈데, 이거? 나 이크 털리겠는데?
아, 일큰 텁시다. 아이. 오케이. 오, 저거 털었어.
와, 저 망했다, 이거. 와, 와, 진짜 이거 망했는데?
오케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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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짭짭짭.
아, 깨야 돼, 깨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깨야 돼, 아.
어, 뭐야, 상크 털리냐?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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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는 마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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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드.
와, 상크! 와, 상크야! 아! <laughs> 아, 이거. 상크 털 수 있었는데.
지렸다.
아, 아깝다.
아, 깜짝 놀랐네.
아.
어, 벌룬 사기네.
와, 이거 털 수 있었는데.
싫어?
와, 털 수 있어. 아깝다. 마지막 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근데 마지막 하나는 뭐 다른 걸로, 다른 컨셉으로 가볼래요?
아니야, 그 다음에, 이거 합시다. 내장은 지상하고, 내장은 공중.
그럽시다.
고블린이 좋네. 근데 보니까. 고블린이 짤짤이 하는데 되게 좋은데?
전 별로?
고블린을 넣어야겠다.
어딨어, 어딨어, 도끼맨아. 일단은 멈추고 덱을 짜도록 하겠습니다. 네, 되게 짰고요. 저희 둘 다 지금 재미를 위해서 그냥 약간 이상하게 샀어요. 그래서 덱을 몰라요, 저는.
아, 저는 근데 괜찮아요.
저 이상해요. 매우 이상해.
전 그냥 그래요.
쓰레기통 두 개가 있어.
인드와? 아, 인드는 근데 좋아졌는데?
인드와 파키.
인드는 좋은데?
두 개 다 넣었어요, 지금.
저도 넣었어요, 인드는.
와, 이거 진짜. 오, 오, 갑자기 들어오네.
기사 넣을 줄 알았다, 씨. 기사 넣을 각이었어, 누가 봐도.
기사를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활용을 많이 해야죠. 아, 멀었어. 일부러 안 넣었는데 멀었어. 한 장 더 영용아. 아. 어우, 지금 바로 들어오네.
인드 잡는 각이냐? 아, 법사야.
잡겠는데요?
인드 잡아라. 잘했어.
아, 인드 잡혔다. 새로운 걸 한번 넣어봤습니다.
스파키? 아, 1번.
아, 1타 쌍피. 아, 1타 쌍피.
나이스.
아.
도끼맨도 잡고. 아, 아이템 실화냐?
자골!
응, 안 때려?
제가 지고 있어요, 근데. 제가 지고 있어요, 근데.
이 정도는 뭐.
아. 자, 마법사 빼기 하시고.
안 뺄 건데.
아, 그래? 못 뺄 거예요.
인드.
인드는 좀 애매한데. 저희 마법사 같은 경우는, 어우, 깜짝이야.
네, 여기서 기사가 나오고요. 1번? 아, 미니언 맞다. 저도 미니언.
미니언. 아, 미니언 왜 맞냐, 미니언한테.
1법을 넣으셨네.
근데 망했다.
저도 넣었는데.
망했다, 근데. 이거 벌론 들어온다.
안 들어와?
안 들어가요? 왜 그러지? 아이씨, 마법사야.
있구요,
야, 어떻게 한 대도 안 맞아. 한 대도 못 맞았어. 헐. 어이구, 어이구. 1번 나와요, 1번 나와.
1법쯤? 뭐야, 기사 언제 왔냐? 망할?
<laughs> 기사가 있었어요?
언제 왔어? 실화야?
아, 이거 어그로. 진짜.
기사 또 나오나? 패소는 안 됐나?
나 안 됐어요.
얼른 들어가고.
와. 망했다, 이거 꽂혔다. 아. 벌룬이 아프다, 네, 확실히.
아, 털리겠다, 이거.
오케이, 도끼면 잡아. 오케이, 잡아, 잡아, 잡아. 아, 실화냐?
아, 스파키를 쓸 일이 없네.
아, 근데 저 망했는데? 지금? 막을 게 없는데?
아, 뭐야, 나 왜 이래?
이제, 아, 파키?
나 왜 마칸이나.
짝.
아, 이거 완전 극상성들, 극상성들 아주, 씨.
상성. 상성. 다꿀인데?
야, 벌룬 들어오면,
그, 벌로 원이요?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요.
안 오네, 안 오네. 아, 진짜 안 오한다고요. 아, 진짜.
아, 근데 데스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아우, 야, 결정적 타이밍에, 진짜. 진짜 결정적 타이밍에 자꾸. 아우, 진짜. 아, 망했다. 벌룬 들어온다, 이거.
예.
뭐, 막상 막한데? 막상 막한 아이들 졌다. 터졌다, 이거. 졌어, 졌어.
깜짝. 뭐야, 언제 왔어, 파키야? 야, 파키야, 언제 왔니? 파키야? 언제 왔냐?
방금.
망할?
난 파키 보고 깜짝한 줄 알았는데. <laughs> 뭐 보고 깜짝하셨어요, 대체?
또 파키 왔네. 근데 이건, 오코스 나 버렸는데? 망할? 그리고 이기고 있어. 이기면 쟁땡.
졌어요, 졌어요.
아, 근데 이거, 설마 비기냐? 이 비기면 안 되는데, 나? 뭐야, 윈드가 왜 여기로 들어와?
그러네? <laughs> 그러게요. 그러게요. 여기로 왜 들어와지?
<laughs> 뭐하는?
그러게, 일로 왜 들어오지, 대체? 아! 망했다.
아, 꽃이냐? 아이씨.
어휴, 다행이다.
아.
공좀 버티자, 이거.
안 돼, 동점!
아, 못 버텨, 못 버텨, 못 버텨. 아.
동점 안 돼!
못 버텨, 아, 못 버텨, 못 버텨. 아.
동점 안 돼. 이겨야 해. 아씨.
아, 248!
이야!
와, 망했다, 이거. 아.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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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찝, 찝, 찝.
아, 안 돼, 쓰리, 안 돼.
야, 벌룬 터지면 되냐?
와!
오케이!
아! 아, 벌룬 늘 걸 그랬네. 아.
나이스.
아, 15분 넘었는데.
끊어.